할렐루야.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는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3일 저녁 예배 설교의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제가 누군지 잘 모르시는 성도님들이 계실까봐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서 잠깐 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현재 일청년부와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준식 전도사입니다. 마음은 22살의 청춘이지만 제 육체는 너는 32살이고 이제 너는 몸을 좀 사려야 한다는 것을 매일매일 제 삶 가운데 체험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에게 붙은 별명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육부의 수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이곳에 처음 올 때는 거의 막내 목회자로 들어왔는데 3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임마누엘 교회 교육부 전체를 담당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를 자랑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저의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지금이라도 이 자리를 내려놓을 수 있다면 내려놓고 싶은 것이 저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도 주님의 계획하심과 섭리라는 것을 인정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해 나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자리에 오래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최근에 제가 교육부 전체를 돌아보면서 느꼈던 마음은 어떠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리더의 자리는 많은 것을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더욱 어려운 자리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성도님들께서도 많은 것을 책임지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부모로서 가정을 지켜야 하는 책임, 부부의 관계를 지켜야 하는 책임, 회사의 대표로서 회사를 이끌어가야 하는 책임, 혹은 공동체의 리더로서 구성원을 돌봐야 하는 책임을 각각 가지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이러한 책임은 때때로 우리의 삶을 참 무겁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맡겨진 그 책임을 다해야만이 가정이 유지가 되고 회사가 돌아가게 되고 공동체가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책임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허락하신 한 가지 책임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책임입니다. 지금은 누구에게나 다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교육부에게는 더욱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전에는 어떻게든 뭐라도 해보려고 시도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무엇을 하는 것조차도 어렵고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한치 앞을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교육부의 장이라고 하지만 저라고 뭐 특별한 방법이 있겠습니까? 마음 같아서는 백신을 개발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종식시키고 싶었지만 저의 삶을 돌아보니 저는 아쉽게도 문과를 나왔고 신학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신 개발의 꿈을 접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기도였습니다. 정말 새벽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육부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우리 교육부가 도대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도대체 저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러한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감동으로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다음 세대를 향한 책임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 나가야 하는지 그 신앙의 원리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불신앙적인 세대 가운데서 다음 세대를 위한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우리 42절에서 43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에 관한 장면입니다. 원래 다윗은 이 전쟁에 참여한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만나러 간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골리앗의 조롱을 들었을 때 그는 하나님의 군대가 모욕을 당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어 골리앗과의 전투에 나가게 됩니다. 말씀을 보니 골리앗은 자신과의 싸움에 나온 다윗을 보고 그를 업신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용모가 너무나도 잘생기고 빼어났는데 어찌하여 저런 사람이 나와 전쟁을 하는가? 또한 그는 그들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였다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43절의 말씀을 보면 골리앗은 다윗을 죽여 그 살을 공중의 새와 들짐승들에게 주겠다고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골리앗과 블레셋 사람들의 모습이 마치 지금 교회를 비난하고 모욕하고 멸시하는 불신앙적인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최근 들어서도 교회와 기독교 대안학교에서 집단 감염이 발병하여 교회가 엄청난 비판을 받았습니다. 말이 비판이지 그 내용을 보면 조롱과 멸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모욕적인 언어들의 집합체였습니다. 제가 그 글을 보면서 더욱더 화가 났던 것은 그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조롱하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멸시하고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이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세상이 교회에 관해서 무관심하였다면 지금은 교회를 향한 부정적인 시선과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골리앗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처럼 세상은 우리 교회가 망하기를, 멸망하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에 당연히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책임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생각하고자 하는 책임은 이러한 세대를 보고 자라는 우리의 다음 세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떠한 책임을 지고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아주 심각하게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교회 가는 것조차 눈치를 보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영적으로 양육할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믿음의 선배로서 다음 세대를 향한 책임의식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다음 세대를 위한 하나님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악한 세대의 조롱과 멸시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책임을 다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곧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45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골리앗의 비아냥과 저주를 들은 다윗은 골리앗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골리앗과 다윗이 각각 무엇을 의지하며 이 전투에 나왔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골리앗은 칼과 단창으로 나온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힘과 능력과 무기를 의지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쩌면 이 자리에서 설교하고 있는 저조차도 이 골리앗과 같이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고자 하지는 않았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 교육부가 살기 위해서는 사역자들의 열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열정만으로도 부족하기에 능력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상황 판단도 빨라야 하며 말도 잘해서 설교도 잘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방송 장비도 좋아야 하고 충분한 재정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러한 부분을 계속해서 고민할수록 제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제 생각과 제 능력을 의지하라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능력을 의지할수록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까? 세상의 재물입니까? 세상의 힘입니까? 골리앗과 같이 칼과 창과 단창입니까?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칼과 창과 단창을 쥐어주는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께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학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자녀들에게 가르치시기 전에 먼저 믿음으로 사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의 자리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야. 찬양은 기쁨과 감사로 하는 것이야. 기도는 쉬지 않고 하는 것이야. 말씀은 매일매일 읽는 것이야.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이야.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께서 먼저 믿음의 삶을 우리의 다음 세대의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자녀들도 그 모습을 본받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간 다윗과 같이 그러한 삶을 살 줄 믿습니다. 셋째로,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 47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우리는 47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의 승리가 인간의 힘에 있지 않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는 비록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칼과 창과 단창이 있지는 않았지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믿고 나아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이 영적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후의 승리를 소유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는 골리앗을 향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시선에 하나님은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는 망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교회 어느 누구도 남아있지 않을 거라고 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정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교육부를 담당하게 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한 가지 결단을 하였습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 제 생명을 주님의 십자가에 드립니다. 보잘것없는 생명이지만 겨자씨만한 한 믿음을 보시고 산을 움직이시는 주님, 나의 생명을 받으시고 우리 임마누엘 교회의 귀한 자녀들의 영혼을 살려주시옵소서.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명을 주님께 맡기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까지 생명을 요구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한 가지 더 어려운 요청을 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육부에는 정말 하루하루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전심으로 사역을 감당하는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중등부와 이청년부를 담당하고 계시는 김대영 전도사님, 우리 유년부와 IMC 워십 찬양팀을 담당하고 계시는 김세복 교육사님, 소년부와 일청년부를 담당하고 계시는 선희 교육사님, 유치부와 이청년부를 맡고 계신 문예림 교육사님, 초등부를 맡고 계시는 우리 조사무엘 간사님, 그리고 너무나도 귀여운 우리 영아부 아이들을 맡고 계신 차예슬이 간사님까지, 특별히 각 부서의 리더로서 그 책임을 다하고 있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교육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저희가 얼마나 부족한 사역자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의 기도가 더욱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 우리 임마누엘교회 교육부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구원의 섭리를 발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임마누엘교회의 다음 세대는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책임을 다하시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예배의 자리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다음 세대를 위한 책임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주님께 맡기오니 우리 자녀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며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